천구백칠십이 년 책의 해를 기념해 파리에서 열린 전시회에서 세계 출판 역사를 다시 쓰게 하는 사건이 일어났다. 직지의 등장이다.
그 당시에 유럽의 이제 언론에서 이렇게 보도하고 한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그동안에 우리가 교과서상에서 구텐베르크가 금속 활자를 발명했다라고 배웠는데 그게 아니다. 그 바로 어, 동양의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어, 금속 활자 인쇄가 시작됐다. 그러면서 직지를 가리키면서 그 증거 자료가 바로 직지라는 책으로서 여기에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직지는 여러 경전과 법문에 실린 내용 가운데 좋은 것만 뽑아 편집한 것으로 천삼백칠십칠 년 금속활자로 인쇄한 책이다. 직지가 알려지기 전까진 천사백오십오 년 독일의 구텐베르크가 인쇄한 사십이 행 성서를 세계 최초 금속 활자본으로 믿고 있었다. 그런데 직지의 맨 마지막 장을 보면 직지는 천삼백칠십칠 년 청주 흥덕사에서 인쇄했다는 기록이 있다. 사십이 행 성서보다 무려 칠십팔 년이나 앞선 것이다.
금속을 가공하는 문제, 그 다음에 종이를 만드는 문제, 그 다음 먹을 만드는 문제, 그리고 그걸 책을 종합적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문제를 종합을 해서 볼 때에 우리 고려라든가 조선시대에 있어서 활자 인쇄술이라는 것은 어, 당대에 전 세계를 통해서라도 가장 우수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고려는 어떻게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를 만들어낸 것일까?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 인쇄본 직지. 그 비밀을 풀어보자. 금속 활자가 만들어지기 전에 고려는 최고의 목판 인쇄술을 가진 나라였다. 몽골의 침입으로부터 고려를 지키기 위해 만든 팔만 대장경이 이를 증명한다. 하지만 목판은 단점이 있었다.
이 목판으로 만들어서 하면 나무의 산에서 나무를 베어와야 되죠. 그것을 말려야 되고 오랜 시간 동안 그 말리고 그다음 새기고 이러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린다. 이제 그런 것보다는 빨리 우리가 지식을 빨리 받아들이고 그다음 이걸 빨리 확산시키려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활자로 하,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그런 측면을 우리는 극복했다는 거죠.
당시 고려는 이미 아주 섬세한 금속 공예품을 만들어낼 정도로 금속을 다루는 기술이 뛰어났다. 특히 금속 활자와 주조법이 같은 고려의 화폐 해동 통보는 이미 천백이 년에 만들어지기도 했다. 이 기술이 활자로 이어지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
당시 이제 천이백 년대 사회를 보게 되면은 그 당시가 무신 정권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기였는데, 어, 그 최충헌이 정권을 잡으면서 이제 사회가 안정되기 시작을 하고 하다 보니까 문신들을 양성해낼 필요성이 나타나게 됐고, 그 문신들을 양성해내기 위해서는 바로 책이 필요했고, 그러면서 책을 만드는 방법이 그 목판에서 활자로 전환을 가져오게 되는.
겹치는 글자까지 반복해서 새겨야 했던 목판 인쇄. 이에 비해 한 번 글자를 만들면 몇 번이고 다시 조합할 수 있던 금속 활자는 훨씬 효율적이고 편리했다. 글자 자체도 더 선명하고 오래갔다. 또한 금속 활자는 쉽게 마모되지 않고 보관이 편리하며 썩거나 모양이 변형될 걱정도 없기 때문에 효율성도 극대화시킬 수 있었다. 한 번 만들면 오래 쓸 수 있는 만큼 금속 활자를 만드는 과정은 상당히 복잡한 기술이 필요하다. 때문에 고려인들은 그동안 축적되어 온 지식과 기술력을 한데 모았다.
지금은 가장 제가 보기에는 밀랍 주조 방법이 직지에는 가장 가깝지 않나 싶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손을 이렇게 만든다고 하면은 이, 이거를 입체적인 거를 이렇게 이 전체적인 거를 입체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단면적으로 만든다고 하면은 이건 주물사도 가능하겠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입체를 만든다고 하는 거는 밀랍 주조 방법이 아니고는 안 돼요.
밀랍은 벌꿀집의 찌꺼기로 섬세한 부분까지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먼저 조각칼을 이용해 밀랍에 양각으로 글자를 새기는데 이것을 어미자라고 부른다. 만들어진 어미자는 주물이 들어가는 통로인 가지쇠에 붙인다. 이렇게 하면 빠르게 많은 활자를 만들 수 있다. 다음으론 흙으로 거푸집을 만들어 건조시키는데 금속 활자의 성공 여부를 좌우할 만큼 중요한 과정이다. 마른 거푸집에 쇳물을 부으면 고온의 쇳물에 의해 밀랍이 녹고 그 자리에 쇳물이 들어가 활자가 만들어지게 된다.
왜냐하면 이게 단순한 온도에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천이백 도의 용액이 들어가는데 이걸 거푸집이 버텨줘야 되는데 버텨주지 못하면 거푸집으로 소용이 없거든요. 그런 문제, 거푸집의 문제, 또 이게 거푸집이 마무리되고 나서 깨어지는 붕괴성, 뭐 이런 문제들이 다 복-, 복합적으로 볼 때 과연 우리 고려시대나 우리 그 이전의 조상들이 이걸 어떻게 이걸 이렇게 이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었을까?
쇳물이 완전히 식은 뒤 거푸집을 깨면 드디어 완성된 활자 가지쇠가 모습을 드러낸다. 가지쇠에 달린 활자는 쇠톱이나 실톱을 사용해 하나씩 떼어낸다. 견고한 금속 활자가 완성된 것이다.
어떤 재료에 대한 물성이 굉장히 밝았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게 금속 다루는 기술, 그 금속 가공 또는 주조 기술, 그리고 그런 금속을 주조해내기 위해 필요한 그 거푸집의 재료인 주형토를 그 발굴하고 또 그걸 배합하는 그, 그런 기술, 이런 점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그 과학기술이었다라고.
현재까지 남아있는 고려 금속 활자는 북한 개성에 있는 전자와 국립중앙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복자 두 개뿐이다. 여러 가지 특징을 고려할 때 고려 후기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된다.
이게 딱 두 개의 활자밖에 실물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 고려시대의 어떤 그 금속 활자로 인쇄를 했다라는 증거로서 굉장히 중요한 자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완성된 활자를 가지고 인쇄할 내용에 따라 조합하는데 이 과정을 조판이라고 부른다. 인쇄하기 쉽도록 수평을 잡아 조판한다. 조판이 끝나면 활자면에 먹물을 칠하고 그 위에 한지를 놓고 붓을 사용해 골고루 문질러 인쇄를 한다. 활자에 맞게 먹과 한지도 함께 발전하며 직지를 완성한 것이다.
사실은 금속에 이렇게 바로 묻히면 먹이 잘 묻지를 않습니다. 예, 잘 묻지 않는 것을 이거를 아까 이제 제가 먹을 이렇게 계속 발전시킨다고 하는 문제가 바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그거, 그 여기 묻은 먹을 흡수를 잘 해줘야 찍, 잘 찍어져 나오는 거니까 그런 문제를 우리는 이 조상들의 그 지혜로 해가지고 그 유연목의 개발이라든가 그 다음에 알맞는 그런 인쇄 알맞는 종이의 개발이라든가 이런 걸로 그 극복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시절 누가 금속 활자로 직지를 인쇄한 것일까? 충주에 위치한 통일신라시대 절터인 흥덕사지, 바로 이곳에서 직지가 만들어졌다. 본래 백운 화상이 펴내려던 책으로 그 뜻을 채 이루지 못하고 입적하자 그의 제자들이 금속 활자로 간행한 것이다.
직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직지를 찍었던 흥덕사가 고려사에도 나오지 않는 아주 작은 사찰입니다. 자, 그 작은 사찰에서 금속 활자로 책을 찍었다. 아, 이는 지방의 작은 사찰에서 찍은 것하고, 그 다음에 천이백 년대 이미 그러니까 그 개성에서 우리 고려 금속 활자로 찍었다. 천삼백칠십칠 년에 직지하고 이래 비교하면은 이미 우리가 활자 문화가 보편화될 정도까지 이르렀다. 이 뭐 기술적인 진전을 넘어가지고 지방의 작은 사찰에서까지 활자 인쇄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갔었다 하는 거죠.
동국 이상국집을 보면 상정 예문을 금속 활자로 인쇄했다는 내용이 있다. 서양보다 이백 년 앞선 천이백삼십 년대에 이미 금속 활자를 사용한 것을 알 수 있다.
또 십이 세기 말, 빠르게는 십이 세기 말에서 더 객관적으로는 십사, 저, 천이백 년대 초니까 십삼 세기 초가 되겠죠. 그때로 시간을 잡을 수가 있죠. 그렇게 된다면 실제 상황에서 우리가 개발시킨 것은 어, 우리가 제일 먼저 금속 활자로 이렇게 전환시켰던 것이 아닌가. 어, 그래서 오히려 지금 직지보다는 약 한 백오십 년 정도 더 빠른 그 시기에 금속 활자의 기본적인 기술을 또 활자만 만드는 것이 아니고 조판에서 책을 찍어내는 기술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금속 활자는 조선에 이르러 꽃을 피웠다. 태종은 금속 활자를 만들 수 있는 주자소 설립을 명령하고 서적 보급을 지시했다.
금속 활자를 발명할 당시에 우리 같은 경우는 천이백 년대가 되는데, 천이백 년대에 어, 그러한 금속 활자를 이용해서 책을 만드는 기술을 보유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 고려시대 금속 활자가 저는 그 현대에 그, 어, 정보를 전달하는 매체에 바로 우리가 컴퓨터라든가 이런 거를 활용하게 되는데, 금속 활자, 그러니까 현대의 컴퓨터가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고려시대는 활자가 있었다. 그래서, 어, 최첨단의 그 당시 기술로서는 최첨단의 책을, 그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매체를 바로 우리 고려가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어, 이 금속 활자를 통해서 입증될 수 있습니다.
최고의 금속 가공 기술을 통해 세계 최초의 금속 활자 인쇄본 직지를 만들어낸 나라 고려. 금속 활자를 통해 지식정보 강국을 꿈꿨던 선조들의 바람은 금속 활자를 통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고 있다.